제가 만지는 것은 밤이 되면은 여기 불을 켜서요, 환하게 어두움을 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나무는 아니고요, 장식입니다. 정말 오랜 기간 연예계 생활을 하고 미국의 여러 곳을 또 다녔고요. 미국에서 사는 동안 굴곡이 없지는 않았고요. 또 그렇다고 순탄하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조금 이렇게 외로움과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인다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요. 저 말고 여러분들도 또 그런 얘기를 하는 당신도 가족이 있고 또 외에도 다른 의지할 데가 있다 하더라도 자신은 언제나 혼자 모든 것을 걸어가는 그런 입장에서 외로움은 누구나 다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세월이 너무 빨리 흐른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의 활동 그리고 여러 사업을 통해서 미국까지 거쳐오는 동안에 저도 많이 이제 늙었고요. 그리고 정말 큰 어른, 나이가 많아지면 큰 어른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야겠죠. 큰 어른이 됐고, 그리고 이제 노인이 되는 이런 과정을 맞으면서 Hello, good morning. <laughs> 서로 먼저 인사하는데 제가 인사를 안 할 수가 없어서요. 미국 사람들은 인사를 참 모르는 사이인데도 참 열심히 잘 합니다. 한국하고는 문화가 조금 틀리죠. 그래서 이제 노인의 시간으로 들어가는 제 입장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회가 새롭고요. 여러분들도 잘 늙어가는 본인의 모습을 걱정도 하고 있고 고민도 하고 있고 어떻게 잘 지내야 될까, 그렇기 때문에 제 유튜브를 보시고 쟤는 어떻게 지낼까 이런 것을 알려고 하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쁜 장면이 많아서요. 좀 화면을 옮겨 봤습니다. 정말 아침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조금 있으면 또 사람들이 모여들고요. 복잡하기 때문에 촬영하기도 상당히 힘들죠.
아침에 많이 움직이고 저는 간단한 식사와 그 후에 약간의 수면을 취합니다. 긴 시간은 아니고요. 20분 정도. 그리고 이제 공부를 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치매 걸릴 일은 없을 것 같다. <laughs> 오늘 노인을 맞는 이제 진짜 큰 어른이 되는 우리들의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시작을 했는데 크게 뭐 준비를 오래전부터 하신 분들은 갑자기 맞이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정말 젊었을 때 고생하는 것보다는 지금 다 읽어놓고 맞이하는 이 현재 노인으로서 가는 이 시간을 좀 잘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더 많이 하고 있지 않을까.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이제 또 늦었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좋은 이런 여러 그 통로들이 많습니다. 소위 말해서 사회 통로, 그리고 이런 TV, 유튜브 TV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좋은 것들을 찾아서 만나다 보면 좋은 사람들과 함께 또 이야기하고 소통하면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고요. 본인의 앞날을 또 이렇게 의논하면서 고민해주고 잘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제일 먼저는 본인의 행동과 노력이죠. 그런 것들을 저는 잊지 마시고요. 찾아서 빨리 선택하시라. 그리고 자신이 없다. 사람들은 다 익숙한 곳에, 그래서 나이가 드는 사람들이 항상 익숙한 것에 익숙하고 새로운 것을 하기 싫죠. 도전하기도 싫고. 방미TV에서는 그런 것들을 버리고 모든 것을 지금 나이에 60이면 60, 50 중반이면 50 중반, 70이면 70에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찾으셔야 되고요. 그래야 더 젊고 기쁜 날을 맞으며 잘 늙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큰 어른 그리고 노인이 되는 시간을 맞는 우리들, 대한민국이 잘 살 수 있게 됐던 것은 바로 우리가 있었었고요. 자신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자식을 멋지게 잘 키워내서 지금의 우리 자식들의 두뇌와 그리고 보여주는 모든 일들이 선진국에 들어가는데 우리의 역할은 정말 100% 큰 역할을 했다. 그렇게 자부심을 가지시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앞으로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을 가지신 분들 간단합니다. 조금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 그렇게 힘들게 일궈낸 여러 사람들과 함께 정말 함께 갈 수 있는 것들 통로를 잘 찾으셔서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되고요. 빨리 행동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저 또한 연예계 화려하죠. 그리고 연예인 친구들 재밌죠. 예. 어디 가든 까불고 많은 사람들한테 대접을 받고요. 왜? 얼굴을 매스컴에서 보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굉장히 잘해 주십니다. 반갑고. 그게 인생의 전부는 아니고요. 그 뒤에 또 시간이 다른 시간을 맞이하게 될 때는 연예인들도 뭐지 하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빠르게 다른 시간을 찾고 그리고 길을 택하면서 오히려 평범하고 정말 나이 드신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많은 것을 느끼게 됐고요. 또한 오늘도 우리 이렇게 뒤늦게 알게 된 여러분 중에 한 분, 소중한 한 분, 또 한 분이 아니고 또 한 분 더 있습니다. <laughs> 만나면서 오늘 식사도 하고 또 이야기를 펼쳐가면서 고민거리 제가 들어드리고 제 얘기를 또 들으시고 방법이 뭐 이게 괜찮다, 자기 생각과 방미 생각이 이렇게 함께 일치될 수 있으려면 이 방법이 낫겠다, 뭐 이런 것들을 찾아서 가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야기 노인의 시간을 맞는 저희 베이비붐 세대 대한민국을 위해 열심히 살았고요. 멋진 자식들을 일궈낸 그런 대한민국의 주역들이었습니다. 모두 행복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계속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하면서요. 남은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기를 기원하면서, 자, 저도 오늘 하루 멋지게 또 지내려고 하고요. 언제나 멋진 하루가 돼야 됩니다. 우리가 시간이 이렇게 뭐 널널하게 있는 거 아니고요. 80, 90, 100까지 산다고 하더라도 뭐 움직이고 그래도 예쁨을 받을 수 있는 나이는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laughs> 70 중반, 80이 되면 제가 볼 때는 이제 완전 노인이 돼 있기 때문에 그때는 또 다른 인생이 저를 맞이하겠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